몸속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염증을 줄이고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항염 및 항산화 음료 톱 쓰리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 음료는 강황차입니다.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여러 염증 관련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따뜻한 강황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그것은 몸속 염증을 줄이는 동시에 소화를 돕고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시킬 것입니다. 두 번째로 몸을 보호하고 자유 라디칼로부터 피부를 지키는 베리 스무디를 추천합니다. 딸기, 블루베리, 라즈베리 등의 베리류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. 베리 스무디 한 잔은 여러분의 몸을 활력 있게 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이런 베리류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매일 섭취하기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마지막으로 체내 염증을 줄이고 몸을 정화하는 데 탁월한 그린티를 소개합니다. 그린티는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풍부하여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에 그린티 몇 잔은 몸의 항산화 능력을 증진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식사 후 그린티를 마시는 것은 소화를 돕고 식사로 인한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이 세 가지 음료는 여러분의 몸을 내부에서부터 치유하고 염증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염증은 다양한 건강 문제의 근원이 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음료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여러분의 건강을 한층 더 증진시켜 보세요. 각 음료는 독특한 맛과 건강 혜택을 제공하므로 여러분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선택하여 매일의 루틴에 포함시켜 보는 것이 좋습니다.